별.
아, 뭐 먹지?
별.
도시락 먹는다.
야!
네.
새끼야.
맞아.
얘가 0이 아닌 일정한 값을 갖겠대요. K는 상수인데 K는 0이 아니래. 중요합니다, 이거. 기출문제도 많이 나왔었죠. X가 0으로 간대요. Fx 더하기 2x제곱. 꼼수 쓰면서 문제 풀지 마십시오. 다행히 우리는 배경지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편리한 방법을 안 씁니다. 값을 구하래요. 얘 푸는 방법 더럽게 많아. 더럽게 많은데
x-1을 치환하라.
빙고. 그게 일단 시작이야. 그게 시작이야. 얘가 여기 지금 보시면 x밖에 지금 없잖아요. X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일단 요거는 한번 생각해보자. 분모가 0으로 갔죠. 분자도 0으로 갔겠죠. 그죠? 0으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착안사항은 이걸 거거든. Fx가 뭐 다항식이란 말 있나요?
아니요.
그런 말 지금 없나요? Fx가 아무래한 얘기가 지금 없잖아. 없으니까 이렇게 써야 돼. X가 1로 다가갔을 때 f의 x-1 얘는 0으로 갑니다. 이거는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0분의 0꼴이어야 되는 거니까. 그건 알고 있는데 오른쪽에서 얘를 써먹으려니까 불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갑니다. x-1을 t로 치환을 해. 이렇게 t로 치환하게 되면 x가 1로 갔어요. T는 0으로 갔습니다. 보여요 이거? 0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x를 밖으로 가. X에 관한 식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꿀 거니까 일단 여기 이렇게만 써놓죠. 뭐 limit x가 1로 갔을 때 t는 0으로 가는 거니까 1로 가고요. x 빼기 1을 t였다고 했었어. f의 t야. 너는 k라는 걸 알아. 되죠? K라는 걸 압니다. 그러면 내가 이용할 것은 t분의 ft가 k로 간다는 사실밖에 지금 모르거든요. 항상 이 수렴하는 것만을 가지고 가서 놀기로 했었었잖아. 됐죠? 분모 분자에서 0분의 0꼴일 거라고. 왜냐면 x가 0으로 가잖니? 요 x가 요게 0으로 가는 거잖아. 지금 보면 여기 있는 정의역이 0으로 다가가는 상태라면 극한값이 0이라는 거 지금 알잖아요. 그죠? 아니까 0분의 0꼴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거든. 그 상태에서 분모 분자를 x로 나눕니다. 뭐로 나눈다고? X로 나눠. X로 나눕니다. X분의 fx 더하기 2x가 되고, 그 다음에 3 곱하기 x분의 fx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야. X를 0으로 보내면 2분 0으로 죽어요. 다 0으로 죽고 x분의 fx도 k로 가지 않겠어요? 그쵸? 0분의 0꼴이니까 k로 갈 거야. 너는 k분의 3k 이렇게 가겠죠? K가 0이 아닌 수니까 답은 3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정의를 계속 푸셔야 됩니다. 뭐 로피탈로 풀 수도 있고요. 미분계 정의도 쓸 수 있는데 주어진 함수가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아닌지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정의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 메모하십시오. 그 다음에 12번까지만 하고 쉴 거예요. 12번 보시죠. 어휴, 중요합니다. 이게 왜 이러냐 오늘? 왜 이런데냐? 다항함수랍니다. 다항함수란 소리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예요. 연속함수인 게 당연하고요. limit x가 1로 갔을 때 x 빼기 1분의 fx 얘가 3이래요. limit x가 1로 갔을 때 gx분의 x-1, 얘는 풀이 방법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일 때 limit
fx가 3 x 곱해서 fx gx로 만든 다음에 넣으면 안 돼요?
그래야 되나? 그래도 되나? 글쎄. 자, 보자. 극한 문제 풀 때 기본은 수렴하는 것만을 가지고 놀자 그랬었죠. 물론 이런 건 알 수 있어요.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 0으로 갈 거야. 근데 분자가 0으로 갈 텐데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분자가 0으로 가는 상황이 x가 1로 다가갔을 때 fx의 극한값이나 연속함수니까 f의 1이나 같았을 거고, 됐어요? 그때 얘가 0일 거라고 이걸 아는 거야 지금. 얘도 조심해야 될 게 분자가 0으로 간다 지금. 분자가 0으로 가는데 만약에 분모가 숫자였잖아요. 극한값이 0이었겠죠. 분자가 0으로 가는데 분모가 이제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럼 0이었을 거 아니야. 또 안 되죠. 분자가 0으로 가는데 0이 아닌 극한값. 따라해봐. 0이 아닌 극한값.
0이 아닌 극한값.
분자가 0.
분자가 0.
0이 아닌 극한값을 가질 때는요, 분모가 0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0이 아닌 극한값.
그래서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간다는 소리는 limit x가 1로 다가갔어요. Gx의 극한값이 0으로 간다 그 소리인데 마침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g의 1이 0으로 간다는 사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되죠? 연속함수였기 때문에. 그런데 일반적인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말이다, 항상 이래야 돼. Fx 밑에는 x 빼기 1을 박아야 하고 gx 위에는 x 빼기 1을 또 박아야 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일단 필요한 거예요. 야, 그럼 이거 어떡하지? 일단 fx를 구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x 빼기 1로 나눠 보자. 됐죠? 나눠봅니다. 나눠보면 x 빼기 1분의 fx 이게 있고 더하기 간단합니다. 지금부터는 산수야. Gx가 됐고 그 다음에 x 빼기 1분의 fx가 있고 빼기 x 마이너스 1분의 gx가 있고 그럼 딱 느낌이 드는 게, 아하, 극한의 성질에서 이 세모가 2로 가게 되면 여기에서 limit x가 1로 갔어? 역수취한다. x-분의 g의 x는 뭐로 가겠니? 2분의 1로 가겠지. 역수취하는 거니까. 됐어요? 역수취하는 건 2분의 1로 갈 거란 말이죠. 그럼 게임 끝났죠 뭐. 너는 3으로 갑니다. 너는 2분의 1로 갑니다. 너는 3으로 가요. 너는 2분의 1로 가요. 이걸 알아요. 그래서 계산하도록 하죠. 분자는 2분의 7이 될 테고 분모는 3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5가 될 테고 답은 5분의 7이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늦었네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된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 문제는 이렇게 풀지 않고 이런 방식을 취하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어요. 다음과 같이 집중. 여기서 지금 보잖니? F의 1이 0이라는 건 지금 알았죠? 이렇게 F1이 0이잖아요. 그러니까 F의 1을 빼도 똑같을 것 같아. 동의하세요? 그렇잖아. 그럼 너는 F'1이 3이라는 소리야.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일 거 아니야. 됐어요? 그렇잖아. 이쪽 하러 갑니다. 너도 G1이 0이니까 G1을 빼도 똑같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뭐냐면 G'1분의 1이 2라는 소리니까 G'1이 2분의 1이라는 소리와 마찬가지야. 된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이 식 봐봐. 요 식을 보면 얘가 FA를 뺐고요. 여기에 GA를 뺐고요. 어차피 0이니까요. FA를 빼고요. GA를 뺐어요. 이렇게. 따라서 너는 F'1 빼기 G'1 분의 F'1 더하기 G'1이라고 써도 괜찮단 말이야. 그러면 마찬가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된 거예요? 미분 가능 함수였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또 미친 척하고 로피탈 써도 돼요. 얘는 결국 이렇게 풀어도 되잖아. 분모 분자를 따로따로 미분해봐. 분모 미분하면 f'x 빼기 g'x가 되고 분자 미분하면 f'x 더하기 g'x가 되는 거니까 바로 때려 넣으면 되겠지. 바로 나오잖아. limit x는 1로 보낼 거니까. 그래서 바로 이걸 끌어내셔도 상관은 없어요. 된 거예요? 다 메모해 놓으세요. 이렇게 늦었냐?
저 동아리 면접 때문에.
좋은 후배 좀.